아, 네. 아, 나 생각합니다. 어, 양미옥 저기 유명한 데 아니에요?
그래요?
아닌가? 이름 많이 들어봤는데.
그래 보인다, 야, 근데.
<laughs> 그래, 보이는 거 뭐야?
어. 너랑 잘 안 맞는다, 그래.
나랑? 아니, 근데 나는 한 번도 바뀐 적이 없어, 진짜.
아, 근데 할 때마다 바뀌어. 아, 진짜?
진짜 너 성격이랑 좀 안 맞,
근데 약간 그게 소재여서 내가 논리적으로 설득된데 사실 내가 논리적이진 않거든.
어, 너가 논리적인 안 맞아. 그래서 내가 너네 기억을 잘 안 하나 봐. 나 원래 진짜 남자 이렇게 다 알고 있거든. 근데 너는 너네랑 너무 안 맞는다.
아니, 근데 정희재 또 막 그러잖아. 막 지금이, 현재 지금이 있어야 미래에 나도 있다.
어, 난 지금처럼.
이런 식이잖아. 그러니까 지금 행복해야.
오, 야, 내게 그런 멋있는 철학이 있었구나.
야, 당연한, 야, 너가 나한테 해준 말이야.
야, 그렇다고 멋있네. 야, 그거 멋있다, 참.
야, 정희재가 나한테 해준 말입니다.
처음 들어보는 말 같은데.
아니야, 네가 나한테 해줬잖아.
아, 진짜?
나 이번에 학교 들어가는 거 할 때 너가 그렇게 얘기해줬어.
아, 너 그때?
음,
그때 진짜 디테일인가 이야기.
맞아. 그래서, 그럼 희재 그런 부분은 또 분명히 있다.
맞아, 근데 맞아.
그리고 또 희재가 저희 사랑 앞에서 또 용감해지잖아.
어머, 그것은 진짜 2년 전으로 복한 시켜주겠네.
그럴 수 있지.
지금은 더 이상 아니라는 거.
아, 진짜 고여워.
아,
여기 어디야?
난 말해.
아, 진짜?
약수? 아, 야, 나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나 집 간다.
어디지?
아, 언니네서 집 갈 때 여기서 이렇게 해가지고 집 가.
어, 너 인천 가기 괜찮겠다, 그래도.
동호대교 건너서 그 올림픽 때, 어?
너 오늘 인천 어떻게 갈 거야, 설마?
나?
응.
인천 가도 되고 아니면 언니네 집 가도 되고. 나 오늘 아침까지도 언니네 집에 있다 왔어.
근데 언니네 집이 낫지 않아? 여기는 좀 멀지 않아?
언니네 집도 좋지.
그러니까 나는,
언니네 집 바로 여기 그냥 동호대교만 건너면 바로.
어, 근데 인천은 좀 멀지 않아? 엄청 여기서?
근데 난 박재랑 놀 때마다 늘 언니의 집 갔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이 드는데, 어.
어. 아, 왜냐면 우리 언니가 비누 키우고 나서부터 내가 집에 오는 걸 좋아해.
아,
그러니까 그거 알아? 애기 키우는 사람들이 애기, 그러니까 좀, 그러니까 손님 오는 거 좋아하는 거 알아?
그치, 그치.
진짜?
애기 이뻐하고 놀아주니까 좀 쉴 수 있잖아.
아, 비누 너무 귀여워.
맞아.
쟤 진짜 귀여워.
황금이 맞나?
야, 대박이다.
근데 오늘이 100일이야.
아, 진짜?
어머, 둘, 둘,
어?
일.
야, 야, 야,
돌은 1년
맞아.
희재야. 돌 <laughs> 갑자기?
난 진짜 애기와 무관한 인생. 야, 애기가 있어서
아니, 가족 중에
진짜?
훨씬 연하.
야, 진짜 멋지다.
어, 어.
얼마나?
싫어?
야, 한강 바글바글한 거 아니야?
그니까 지금 그쵸.
야, 내 생각 10시에 사람들 다 마치고 다, 야, 다 한강 간다.
여기로 왔어.
<laughs> 100%다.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좀비냐고.
진짜 웃기다.
<laughs> 다 한강 가.
근데 약간 뭔가 술 먹고 그런 게 좀 자유롭다.
그지.
진상 아니면?
아니, 뭐, 우리 여기서 저 여기서 내릴게요. 네네네네네. 네, 여기서 내릴게요. 네.
여기 그 경의중앙선 타면 바로 오잖아.
응, 맞아, 그건 맞지. 근데 얘랑 내일 같이 있을지 안 있을지 아직 몰라가지고.
너, 아, 저딴 식으로 해, 그냥. 아, 그 걔를 데리고 와.
어, 또 전화 물어볼게. 말해볼게.
뭘 물어봐. 이건 강요야. 너한테 선택권은 없어, 태양아. 너는 금요일에 빠꾸친 순간 애초에 넌 손절각이 나오고 있었어.
아니야, 미안해. 내가 사과할게.
아니, 데리고 오든가, 안 간다고 하면 그냥 네 혼자 나와.
알겠어, 그거.
어, 넌 진짜 안 나오기만 해, 진짜.
확실하게. 전화해? 어.
진짜 차단 박을 거야.
내가 전화할게.
아, 지랄하지 마.
내가 전화한다고.
아니, 그냥 나오라니까. 지금 확답하라니까.
아니, 지금 한다고 안 되니까.
아, 왜 안 돼? 내가 방금 말했지. 걔가 온다면은 데리고 오고, 안 온다면 그냥 버리고 나오라고. 니 걔랑 사겨? 아니잖아. 근데 왜 지랄해? 사귀면 내가 이해할게.
약간 그런 사이야.
여자의 안면 함몰시키기 전에 그냥 나와. 씨발, 진짜 내가 마지나그리 하기 전에 진짜 그냥 나와. 어? 아니, 내일 개새끼야.
알겠어.
어. 가자, 씨발, 또 전화해. A가 밑에다가 뭐예요?
영화 본다고.
아, 애가.
히라가나 봤었어.
네.
그래도
가타카나 못 읽는데. <laughs> 얘가, 얘가 그, 내가 가타카나랑 한자 못 읽는 거 알고 맨날 배려해줘.
히라가나는 읽을 수 있잖아.
이 씨발년이 진짜 짜증나는 게 한국말 할 줄 아는데 한국말을 못 해. 갈게. 야, 야, お前スピンやな。 <laughs> 映画か、何それ。ああ、바람의 검심. あ、夢かがまたブロックしたよ、俺。お前さん。俺、髪色変わったよ。あ、見たんかい。ぐんちゃんとまだ連絡する？まだ付き合う？付き合ってない？ <laughs> この人日本語できる。
この人大阪に住んでたよ。
あ、そうなん。
長堀橋ね。
あ、そうなん。
うん。
並んでたよね。
タクシーなの？
ううん、家の車。
誰の車？
いえいえ。
お母さん？
うん、ママ。
なっちゃんは？
なっちゃんおるよ、前。
なっちゃんおる？なっちゃん変わって。
なっちゃん変わってとか言われてんけど。
な、
そうひょん言うてか。
わあ、誰？
なっちゃん
久しぶり、なっちゃん。
久しぶりって。ミカヒョン誰？ミカヒョン誰？
ミカヒョン誰？
ママミカ。
あ
おばちゃんよ。謙信かっこいい。
あ。なっちゃんが綺麗、アンナが綺麗。
なっちゃんじゃない、あんな。
<laughs>
謙信、ルロケン見たことある？
うん、ああ、見たことない。
ほんまに面白い。絶対ソンヒョン好きやわ。
1、2だけ見たことない。1と2。
あ、一に見た？
うん。そうやね。そろそろ見るわ。
昨日さ、謙信映画始まってんやんか、新しい。
うん。ああ、そっか。
うん、昨日か今日見た。
アンナ、俺、新しいの髪色どう似合う？
2 回見たよ。どう似合う？
あ、俺髪色。
なんかあんまり見えへんねんけど。
あんまり見えへん。
うん。あ、ええやん。
いいの？イェイイェイ。かっこいいなの？
え？
かっこいいなの？
あ、ごめん。
殴るわ。
ごめん。
殴るわ。
ウインナー
みんな？이 새끼 자꾸 내 손가락 보고 비엔나 소시지.
クリームパンみたい。
크림빵 닮았어.
그리고
謙信かっこいいねんから。
この人かわいい。
そうひょんや。
え？これ俺？
そうひょん。
これ俺？
誰それ？誰ですか？
これパク・サンジュンさん。
パクサンジュンさんです。
어, 한국이
야, 너 한국말 할 줄 아는데 왜 안 해? <laughs> 거라!
これなんで
キモい。黙れ。
黙れ。
あ、夢か、なんで俺ブラックするの？
だから夢かに来て。
夢か会いたい。
夢かだってやからな、ここに。
なんで？
え、そうなん？なんで自分だけ言ってる時ある。
夢か今彼氏いるの？
おらんの？じゃあ、いいな。ちょっとキモいだけど。
お前キモいって絶対言うな。
これ、かわいくない？
その人また買ったん、そんな。高かったやろ。
これ2万8000ぐらい？ 3万？
高っ。その日お金ないのにめっちゃ買うよ。
このブレザー8万だよ。
その日お金どっから、そんなお金どこからある？
俺、金持ちだから。
ね。
今1ヶ月給料50万円ぐらいだよ。
その人また日本語を学ってるやん。
うん。
絶対日本人の女おるやん。
ないない。
絶対おるわ。
ないない。アニメ見るよ。
その人また学ってるもん。
アニメ見るって。
絶対おるやん。
ないってば。
夢かに言うで。
あ、もう、お前、ムカつくな。本当にキモい。なんでそんなこと言うの？
夢かに言うで。めっちゃ学ってるもんだって。
いや、本当に、本当に連絡するの、日本の女はないよ。
夢からブロックされたい。
もう、悲しい。
どうもー。
あんな綺麗になったな。
そうやろ。
嘘だよ。
ありがとう。
嘘だってば。
そうや。そう、夢かに。
キモい。キモい、キモい。ダメ。いや、やめて。
夢かに韓国言うて言わへんよ言うてんのに。よくないよ。
<laughs> 顔面白いな。 <laughs>
黙れ。だいぶおもろい顔してるけど。
あんな痩せた？
痩せたよ。
嘘、太ったように見えるけど。
ちょっとドンキ行ってくるわ。
ドンキ行ってくるわ。俺もドンキ行きたい。
うん。